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신박사의 장마감 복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시장은 뭐 조정이죠. 예, 뭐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뭐, 어, 최근 시장은 뭐 큰 방향성 없이 이제 혹은 좀 조정받는, 예, 그런 흐름이죠. 역시나 시장은 역배열 속에서 또 약세장 속에서 최근에 이제 반등이 나왔었지만 다시 또 되돌리는 흐름. 음, 거의 뭐 이런 패턴이죠. 예, 뭐 이런 식으로 됐다가 뭐 바닥은 짚었다 보여지는데 뭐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뭐 이걸 다 어떻게 맞추겠습니까? 여기서 팔고 다시 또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고 이럴 수는 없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그 최악은 어떤 구간은 지나갔고 또 바닥점은 좀 형성을 시켰다고 볼 수 있고 또 경기 침체로 이제 공은 넘어가는데 시장의 반응이 민감도가 금리나 물가보다는 그러면 이제 그 파고를 경기의 둔화라든지 경기와 좀 민감도가 떨어지면서도 구조적인 성장을 하는 어떤 섹터, 업종 뭐 그런 쪽으로 이제 전략을 세운다면 사실상 이제 어 박스권 장세 내지는 조금 지지부진한 뭐 이렇게 왔다 갔다 막 갈피가 없는 추세가 없는 장세 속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모습들이 지금 점진적으로 바닥권 수급들이 들어오는 모습이 특정 섹터군들에서 나타나고 있고 대표적인 업종이 이제 바이오 업종이라는 얘기를 어, 말씀드렸고 확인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보다는 좀 시대를 읽는 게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하고요. 음, 그만큼 시장의 어떤 흐름을 뭐 다 읽어낸다고 이렇게 좀 보기보다는 어제도 이제 제목에 파월생의 말을 전적으로 다 믿어서는 안 된다, 후행적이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부터는 보다 더 내가 어떤 전략으로, 예, 종목 전략으로 갈 것인가를 결정하고, 예, 시장이 파고를 그릴 때마다 물량을 모아나가는 전략으로 해야 된다. 대체적으로 지금 내년 시장 전망이 부정적입니다. 예, 증권사 이제 전망치라든지 여러 이제, 음, 그런 시장 어떤 전문가들, 예, 어떤 측면 어떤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나의 심리도 파악해야 되지만 남들의 심리라든지 남들의 의견도 보는 게 필요해요. 예, 결국은 시장은 모두가 이렇게 어떤 그 집합된 어떤, 예, 그런 어떤 심리를 통해서 이제 발현되기 때문에, 그리고 힘 있는 자들이 또 어떤 그 액션들을 취하는지를 봐야 되는데, 결국은 힘 있는 자들은 매수를 하더라. 특정 업종 쪽으로. 예, 그러니까 시장의 예, 전망이 부정적이고 대중들이 예, 침체를 걱정할 때 예, 공격적으로 이제 바닥권 수급들을, 매물들을 아, 흡수해 가고 있는 상황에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반대로 해야 됩니다. 예, 대체적인 어떤 시장 전망 부정적, 내년 침체 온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전략은, 행동은 반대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주식에서는 예, 남들과 다른 성과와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한번 오늘 시장 정리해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죠. 오늘 코스피 지수 보합입니다. 영 점 영사 퍼센트 빠졌고 거래대금 칠조니까 작진 않네요. 근데 하락 종목 수가 월등히 많았습니다. 육백 종목 넘게 하락을 했고요. 상승 종목은 이백육십 종목 정도 해서 시총 상위주가 좀 좋았구나를 좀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코스피 보면 시총 상위주가 좀 빨간불이 많이 보이죠. 그래서 결국은, 어, 오늘은 시총 상위주들이 좀 좋은 편이었다. 오늘 코스닥이 좀 상대적으로 더 약세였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쪽에서는 영 점 칠 퍼센트 빠졌고 거래금 사 점 육 조. 하락 종목 수가 천 종목이 넘었으니 오늘은 좀 약세 기조의 흐름이었는데요. 오늘 수급은 코스피 쪽은 외국인이 이천구백억 순매수, 기관이 삼천오백억 순매도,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삼백억대 순매도. 선물을 많이 샀네요. 외국인이 칠천 계약 이상을 순매수했습니다. 증시 주변 자금은 사십오조 정도 고객 예수금에 신용융자 잔고는 변동사항 없이 십칠조 천억 정도 되고 있고, 어제 미국장이 좀 많이 빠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시장은 오늘 양봉, 그리고, 어, 미국보다 훨씬 더 방어적으로 이제 됐는데요. 어제 이제 선반영한 어떤 조정 측면도 컸던 것 같고, 또 미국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과, 이제 먼저 빠지기 시작했던 아시아권 증시는 미국의 오롯이 그냥 똑같이 반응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스닥이 삼 퍼센트 빠졌고 다우랑 에스앤피도 이 퍼센트대 빠졌었고요. 일단 일본 증시는 일 점 팔 퍼센트 빠졌고 선진 증시가 좀 빠졌네요. 홍콩은 영 점 칠 퍼센트 올랐고 대만이 일 점 사 퍼센트 빠졌습니다. 상해 증시는 보합 정도 해서 아시아권은 좀 차이가 있네요. 음. 그리고 이제 코스피 지수 차트 흐름을 보면 양봉으로 좀 전환되는 흐름, 육, 백이십, 육십일 선, 예, 지지력을 좀 보이는 흐름을 보여줬고, 코스닥도 육십일 선 위에서 지지력을 보면서 양봉 전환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이차전지 업종이 플러스 영 점 삼오 퍼센트, 헬스케어 업종도 영 점 일오 퍼센트 약세니까 아, 뭐, 뭐 코스피보다는 좀 안 좋았네요. 근데 제약업종 지수, 오늘 코스닥 제약업종 지수는 예, 보합 정도, 그래서 지수보다 훨씬 더 강한 어떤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은 뭐 엄청 나쁜 건 아니었는데 어쨌든, 어, 시장 전체적인 어떤 흐름 자체는 좀 조정 성격이었다. 삼성전자 오늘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지지력을 보이는 수급이 유입되면서 반등하는 흐름을 보여줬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오늘 양봉이에요, 대부분. 예, 엘젠솔도 양봉. 그러니까 오늘 미국장 영향으로 시초가는 낮았지만, 아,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죠. 예, 삼성 에스디아이 양봉이죠. 예, 엘지화학도 영 점 삼 퍼센트 상승으로 양봉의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셀트리온도 보합 정도에서 양봉 흐름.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좀, 어, 수급이 유입되는, 예, 시초가는 낮았지만 수급은 유입되는 그런 흐름들이 시총 상위주들에서 나오면서 지수를 보합으로 올려 세웠고, 코스닥은 오늘 좀 조정받는 종목들도 있었어요. 뭐 알테오젠이든 솔브레인이든 동진쎄미켐, 에코프로라든 이런 것들은 이, 삼 퍼센트씩 좀 밀렸고요. 오늘 반도체가 좀 빠졌네요. 원익 아이피에스, 또 케어젠도 최근에 좋았는데 오늘은 삼 퍼센트 좀 조정을 받았고, 반도체 주요 종목들이 좀 빠지는 흐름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음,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도 조금 소폭으로 이제 밀렸고요. 오스템 임플란트가 뭐 실적 워낙 좋죠. 장기 평선 위에서 칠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고, 이게 횡령이 이제 컸는데 그때 가격 중심으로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 실적적인 부분이 워낙 좋은 것 같아요. 올해 일 조, 내년 일조 이천억의 매출 전망, 그리고 퍼밸류에이션도 열 배 내외 정도, 뭐 높다고 볼 수는 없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시장, 오늘 바이오주가 그래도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가 예, 플러스 흐름을 삼 점 팔 퍼센트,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시작해서 쭉 밀어올리는, 그래서 아, 최근에 이제 바이오 쪽에서 공포심을 주는 또 악성 루머라든지 뭐 근거 없는 어떤 소문 이런 걸로 이제 개인들의 어떤 물량들을 뺏어가는 패턴이 이제 자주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심하셔야 된다. 오늘 파미셀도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장기 평선을 뚫고 위로 올리는 형태. 에스씨엠 생명과학은 오늘도 어휴, 뭐 상한가입니다. 예, 그래서 바닥권에서 세게 지금 올라오는 이틀 연속 상한가예요. 그러니까 연속 상한가는 지금 뭔가 추세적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바닥 대비 지금 세 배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나온다는 거는 저가 수급이 강력하게 좀 유입되고 있다는 근거로 우리가 좀 해석해 볼 수 있는 대목이고요. 그래서 바이오 업종은 지금 전면적으로 예, 수급들이 들어오는 패턴, 티움바이오라든지 이런 것들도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예, 오늘 엔젠바이오 같은 기업도 바닥권에서 거래가 계속 반복되면서 터지면서 오늘 이십 퍼센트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죠. 또 소마젠 같은 경우도 어제 상승에 의해서 오늘도 또 추가적인 상승을 내주는 흐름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수급이 유입되는 게 바이오 쪽에서 도드라지게 이제 나타나고 있고, 이런 모습들은 결국 섹터 전략으로 우리가 가야 된다. 그리고 바이오 업종에 대해서도 이 년, 또 길게는 또 삼 년 정도 이렇게 조정받는 기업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본격적으로 이제 바닥이 형성되기 시작했다. 이제 기간 조정이 좀 필요한데, 어, 그래도 이제 물량을 모아나갈 그런 종목들은 지금부터 적극적인 전략이 좀 필요할 수 있다. 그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번에 이제 한번 보여드리기도 했지만, 예, 시장보다는 시대를 읽어야 한다. 에, 오늘 제가 뭐 이번 주는 그 강연에 내일 있을 이제 강연의 준비 내용들, 예, 한다고 좀 시간 좀 많이 쓰고 있는데요. 음, 내년도에 대한 장세, 장세보다는 이제 어떤 전략 포트폴리오를 이제 만드는 데 있어서, 아, 보다 더 시대를 읽어야 하는 측면들, 또 구조적인 성장, 경기와 무관하게 구조적인 성장을 하는 기업들을, 어, 찾아내고 거기서 수급의 힘이, 에, 도드라지게 확인된 그런 종목들을 찾는 작업들을 했는데요. 결국 이제 시장을 계속 보다 보면 계속 치는 파도만 이제 우리가 계속 보게 되죠. 넘실, 넘실, 넘실. 근데 이제 큰 어떤 방향성이라든지 어떤 그런 경향, 트렌드 이런 것들, 또 어떤 변화가 이제 막 시작되는, 예, 그런 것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는 게 더 중요하죠. 예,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투자로서 큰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시장에 끌려다니지 말고 시대를 읽어내는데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시장을 계속 예측해서 맞출 수 없다는 것은 투자 역사가 증명하고 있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래요, 이제 박스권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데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고 이거 다 어떻게 맞춥니까? 예, 이제는 지지부진한 어떤 흐름으로 간다는 어떤 큰 어떤 그림 하에서, 예, 전략을 이제 세우는 그런 거죠. 그래서 시장을 예상하려는 사람들은 보통 분산을 하죠. 시장 못 맞, 종목도 못 맞추고 시장도 못 맞추니까, 예, 분산을 하자. 예, 대략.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은 이제 큰 부를 이제 일구지는 못하죠. 예, 그래서 어, 자신의 한계를 가둬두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시대를 읽을 수는 있어야 된다고 보고요. 시장은 전부 다 항상 읽어낼 수는 없지만 시대는 읽어내고 또 산업과 어떤 트렌드의 성장은 어, 예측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을 예측할 수 있듯이요. 바이오 시장을 예측할 수 있듯이요. 예, 그래서 그런 어떤 흐름들을 하에서 우리가 이제 조금 세밀한 어떤 수급이나 차트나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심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세심한 어떤 세밀한 전략을 세운다면 그래도 일관된 결과물들을 이제 확률 높게는 예, 얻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 방향으로 예, 그렇게 가능하다고 생각하면서 나아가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야, 신도 못 맞추는데 예, 그냥 그렇게 제한을 둬버리고 나아가면 예, 저는 딱 그만큼 예, 제한 걸린 사람만큼밖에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예, 분명 백 퍼센트 답을 찾아낼 수 없을 거예요. 하지만 그 답을 찾아나가려는 용기와 열정, 그리고 꾸준함, 성실함, 그리고 세심하고 예, 그런 것들을 감각적으로도 음, 해나가다 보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 칠십 점 정도는 맞아나가면서 그래도 부를 축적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겸손하고 예, 기고만장하지 않으면서 예, 벌었다고 막 예, 그런 어떤 기고만장하는 그 마인드, 심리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계속 눌러야겠죠. 그거는 죽을 때까지 예, 평생 해나가야 하는 어떤 도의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장을 예상하는 사람들은, 예상하려는 사람들은 분산을 하지만 시대를 예측하는 사람은 집중 투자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그들이 그동안 증시의 주류를 형성해왔다는 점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보다 더 이제 시대를 읽고 또 시대 트렌드에 이제 등에 업고 또 추세적인 우상향의 기조를 보일 수 있는 기업에 대해서 어, 전체 매크로나 이제 전체 지수 차원의 어떤 흔들림이 있을 때 이런 거죠. 뭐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기업이 대표적일 거라고 보이는데요. 이렇게 이제 뭐 지수 영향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예, 그런 가운데 장기 평선 또 지지를 받아내는 흐름들 살짝 깰 수는 있겠지만 예, 사실 이런 기업들은 예, 추세적인 어떤 흐름들을 낼 확률이 어, 매우 매우 이제 높은 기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이오 섹터 내에서는 이제 뭐 최근에 이제 뭐 제가 장중 방송으로도 이제 짚어드렸지만 뭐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 예, 뭐 전혀 이제 문제가 없는 어떤 굉장히 기술적으로도 우리가 이제 확인된 그런 이런 기업에 대해서 예, 사실상 악성 루머 내지는 또, 어, 펀더멘털 훼손 내용이 아닌데 부정적인 어떤 뉘앙스로 풍겨지는 그런 내용으로 예, 개인들의 어떤 투매가 유도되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됐었죠. 결국 이제 이런 것들을 파고를 넘어서 넘어서 시대의 어떤 정신을 갖고 있는 그런 대표적인 어떤 기업들은 우상향의 기조를 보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걸 꼭 기억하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외국인 기관의 주요 수급 흐름은 뭐 큰 변동은 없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그래도 면면을 한번 보면요. 오늘은 뭐 한국전력, 한국가스공사, 호텔신라 조금 이제 성장주라 일컬어지는 종목군들은 아니에요. 그래서 중요한 어떤 흐름은 아니었던 것 같고, 그래도 이제 하이브 같은 것들은 또 성장하는 기업이긴 한데 최근에 이제 value적으로 많이 좀 내려와 있는 상태죠. 한화솔루션 뭐 이런 기업들, 파미셀 같은 기업들은 또 바이오 섹터 내에서 상당한 또 장기 성장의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죠. 코스닥 쪽에서 보시면 뭐 엘엔에프, 예, 에이치에프알도 이제 파이브지 쪽에서는 대장주 성격을 갖고 있고, 기가레인도 이제 라이징한 어떤 종목이죠. 에이비엘 바이오라든지, 예, 파이브지 종목들이 좀 많이 보이네요. 예, 에이스테크. 그래서 파이브지 관련주가 바닥을 탈출하는 흐름이 조금, 예, 뚜렷하게 나오는 모습들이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어, 오랜만에 보이네요. 네오민텍 같은 것들, 바이오 주요 기업들도 이제 상승세를 이제 바닥을 형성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삼천당 제약도 장기 평선 매물을 흡수한 형태, 또 이차전지 장비회사 같은 유일 에너테크 같은 기업도 수급이 유입되면서 장기 평선 위에 이제 위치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갈 기업들은, 갈 만한 기업들은 움직인다. 예, 지수에 너무 쫄지 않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좀 강조해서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시장 간략하게 좀 체크해 봤는데요. 어, 보다 더 이제 그 철학적인 또 이제 음, 뭔가 시대를 읽어야 된다는 강조점을 좀 드리는 내용이었던 것 같고, 결국 대중들과는 다르게 행동을 해야 된다. 또 내년 시장에 대한 대체적인 부정적 전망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행동은 다르게 해야 된다. 이 얘기를 좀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요. 음, 이번 주 또 이제 토요일은 강연회인데 다들 또 멀리서 또 오신 분들 많아서 예, 좀 걱정이 되네요. 다들 조심히 예, 뵈면 좋겠고요. 음, 신박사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